오디가 다닥다닥 열린 거 보이시죠? 예, 이 기다란 장대로 오이를, 오디를 텁니다. 예, 해마다 이렇게 오디가 많이 열려요. 뽕나무가 집 둘레로 꽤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지인들이 어, 와서 어, 주변 분들도 와서 가지고 가서 잼도 만들고 오디주도 만들고 이렇게 갈아서 또 주스를 드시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오늘 저도 이렇게 어, 오디나무를 좀 털었어요. 그래서 이제 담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오디는 보통 한두 시간이면은 어, 이게 모양이 흐트러지고 어, 굉장히 쉽게 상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따오자마자 바로 급속 냉동시켜야 됩니다. 오늘 아침에 오디 또 이렇게 따왔어요. 많은 오디를 다 못 먹어요.
어,
그래서 오늘 또 어, 오디 한 바구니 따왔어요. 오늘은 오디 잼을 좀 만들어 볼 거예요.
예, 아주 달고
맛있어요. 어, 오디가 한참 제철이라서 지금 많이 따왔어요. 그래서 오디는 이렇게 샌드위치 백에 어, 소분해서 이렇게 얼려두어요. 이 얼려두었다가 이 얼어있는 거를 녹이지 마시고요. 그 상태에서 바로 우유를 넣고 갈아 먹어요. 그러면 얼음을 넣지 않아도 시원한 오디 주스가 완성이 된답니다. 이 제철에만 먹을 수 있는 건데 어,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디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어, 얼려둡니다. 오늘은 오디잼을 만들려고 그래요. 그래서 오디잼을 만드는데요. 지금 이 오디를 따왔는데 이 오디가 한 오 파운드 됐어요. 그래서, 어, 보통 일 대일로 넣는데 저는 이 설탕 이거를 준비했는데요. 예, 이 설탕은, 어, 오가닉이에요. Pure, Pure cane sugar라고 써있죠? 예, 그래서 아무래도 하얀 백설탕보다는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지금, 어, 사 파운드거든요. 그래서 오디를 잼 만드는 거는 딸기잼이나 토마토 잼이나 모든 잼이 만드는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디를 넣어주고요. 보통 일 대일로 넣으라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한 오 파운드쯤 되고 이게 지금 사 파운드쯤 돼요. 그래서 이 설탕을 여기에 부어줄 거예요. 잼 만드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, 어, 어렵진 않아요. 이거 사 파운드 다 부어줍니다. 예. 그리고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시고 불을 켜주세요. 물은 넣지 않는 거예요. 물 안 넣어도 이 과즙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은 넣지 않아요. 예, 지금 이제 끓기 시작하려고 그러네요. 이 보세요. 물은 전혀 넣지 않았는데도 이 설탕하고 과즙이 만나니까 이렇게 마-, 물이 많이 생겼어요. 이 물을 이제 졸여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, 음, 조금 더 끓이, 끓여 볼게요. 밑에 이게 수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눌지 않아요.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세요. 잘 끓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이제 불을 중약불로 줄이고, 어, 가끔 저어주면서 은근히 졸여줍니다. 이제 시간만 기다리는 시간만 있죠. 예, 끓은, 끓는 거 잠시 감상해 보세요. 예, 물은 전혀 넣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죠. 이 물을 은근히 졸여줘서 잼 농도를 맞춰주는 거예요. 냄비는 처음부터 좀 깊은 데다 하세요. 왜냐면 끓을 때 이게 좀 튀거든요. 벌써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요. 이렇게 지금 거의 반 정도 졸여졌거든요. 이렇게 어느 정도 졸여지면은 이럴 때 이 그라인더로 좀 갈아줘요.
그래서 제가 처음에부터 좀 깊은 냄비에다 하라고 그랬죠? 이렇게 갈고 그럴 때 튀거든요. 어, 그리고 여기에 레몬즙 두 스푼을 넣어줘요. 레몬즙을 넣어주면은 이게 팩틴이 생겨가지고 이, 이게 잼이 좀 더 잘 응고가 돼요. 그리고 방부제 역할도 하죠, 레몬즙이. 예, 잼이 완성이 됐어요. 이게 농도도 적당하게, 이게 식으면은 더 진해지기 때문에 너무 많이 졸이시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농도가 이 정도면은 아주 적당한 농도로 잘 된 것 같아요. 빵에 발라먹기 좋은 농도인 것 같습니다. 예, 잼이 완성이 됐으면은요, 이렇게, 어, 열탕에 소독한 잼병에 뜨거울 때 담아주는 거예요. 식을 때까지 기다리시지 말고요. 이렇게 뜨거울 때 담아주세요. 예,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시고요. 예, 이렇게 뜨거울 때 하셔가지고요. 이게 잘 보관되기 위해서 이렇게 거꾸로 세워서 보관을 합니다. 우선 식을 때까지 기다려줘요. 오늘도 오디잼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. 이 큰 병에 들은 거는 집에서 먹을 거고요. 이렇게 작게 담은 거는 우리 지인들한테 선물할 거예요. 예, 저희 집에 놀러 오시면 누구든지 오디잼 드려요.